주사랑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삼 절 사 절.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다윗이 성전을 사모하는 시로 그는 항상 주의 집에 사는 자가 되기를 갈망했던 말씀입니다. 교회는 땅에 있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성도는 여기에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자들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의 집을 좋아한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마음과 발길이 어디를 가장 가기를 사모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존 하위디 펜이라는 사람이 쓴 나의 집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노래로도 불리는 가사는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네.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 꽃피고 세우는 집, 내 집뿐이네. 행복한 사람은 살고 있는 집을 좋아합니다. 반면에 집으로 돌아가기 싫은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집이 가기 싫은 사람은 가출을 하기도 합니다. 자기 집에서 안식을 얻는 사람들은 집으로 돌아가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워터루 전투에서 패전하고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남은 생애를 보내고 있을 때 한 기자가 그에게 질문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폐하, 폐하가 지나온 날을 회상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어느 때이옵니까?
이 질문에 나폴레옹은 눈을 지그시 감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저 알프스 산맥을 넘어 한때 치열한 전투가 있을 때 잠시 전투를 그치고 어느 주일날 아침 조그만 교회에서 종소리가 울리기에 나는 거기에 들어가 철모를 벗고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성가대의 찬양 소리를 들을 때 그때 눈물이 쏟아졌고 그 순간이 내 인생 최고의 시간으로 기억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공부하는 시간도 열심히 돈을 버는 시간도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도 가정에서 쉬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안식과 행복이 하나님의 집에 있는 시간보다 더 행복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안식과 평화를 빼앗기지 않는 곳, 세상에서 가장 좋은 곳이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집에서 늘 은혜를 받고 평안을 누리며 새 힘과 용기를 얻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주님을 사랑하며 천국을 사모하는 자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늘 주의 전에 거하는 복된 신앙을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언제나 안식과 평안과 새 힘과 용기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의 집에 거하기에 가장 힘쓰는 자들이 되도록 세상의 유혹을 이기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전에 언제나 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